아유. 뭐 이러니까 제가 무슨 뭐 유세 현장에 나온 뭐 정치인 같은데, 사실 정치인들이 가장 배워야 될 게 우리 유권자들을 웃겨주는 거예요. 제일 좋은 정치는 우리 국민들을 웃기게 해야 되는데 실상 이 정치인들이 가장 못하는 게 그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정치인들한테 항상 얘기를 해요. 이 유머를 좀 배우시라고. 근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유머 배울 틈이 없으신가 봐. 여러분, 항상 하하하하 웃으면요, 좋아지는 게 내 성격도 좋아져요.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사람의 성격은 절대 안 바뀐다는 거. 제가 모 백화점에 친절 교육을 갑니다. 그럼 제일 앞에 하는 얘기가, 여러분, 아무리 친절 교육을 해도 친절하지 않은 분은 절대로 친절해지지 않습니다. 친절하신 분은 이런 강의 안 들어도 친절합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사실 성격은 그만큼 변하기가 힘든 거죠. 그래서 최근에 재혼하시는 분들이 당신은 뭘 볼 겁니까? 그랬을 때 일 순위가 성격이에요. 한번 살아보니까 돈은 있다가도 없고 뭐 그냥 뭐 뭐 딴 건 변하기 쉽지만 성격은 안 바뀐다는 걸 아시는 거죠. 자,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도요. 여러분의 성격을 잘 알고 계세요? 내 성격을 내가 좀 알아야 됩니다. 상대방의 성격도 잘 알아야 돼요. 그래야 사회생활하기가 좋습니다. 오늘 나와 계신 분들의 성격을 먼저 테스트해보고 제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격을 어, 어떻게 알아보냐면 간단해요. 혀를 내밀고 싶은 대로 앞으로 쑥 내미시면 되는 겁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 할 테니까 혀를 내밀어 주세요. 자, 준비. 우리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따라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혀를 내밀어 보세요. 자, 이분들 성격 다 나옵니다. 네. 계속 보고 있기 괴롭네요. 좀 집어넣으세요, 이젠. 혀를 내밀라 그랬을 때 조금만 내민 분들, 음, 이렇게 내민 분들, 이런 분들 소극적인 분입니다. 혈액형 A형 많아요. 소문자 A형 많아요. 혀를 내밀 때 길게 앞으로 쑥 내미신 분들, 이렇게 내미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적극적인 분입니다. 그리고 내민 각도에 따라서 성격이 나와요. 밑으로 쑥 소여처럼 내미신 분들, 모든 걸 드리는, 모든 자비와 사랑이 넘치는 그런 분들입니다. 그런데 또 앞으로 쑥 내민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내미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은요, 굉장히 성격이 좀 까칠해요. 그리고 뭐든지 내 의견을 따라라. 그리고 요즘 리더형이 좀 많아요. 그런데 혀를 내밀 때 위로 내미는 사람들이 있어요. 위로. 이렇게 위로 내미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뭔지 알아요? 변태예요. <laughs> 아, 사람의 성격은 절대 안 바뀌지만 바뀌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충격에 의해서 바뀝니다. 여러분, 내일부터 친절하게 웃지 않으면 여러분 해고야! 사장이 그렇게 얘기해봐. 그러면 그냥 해고 안 당하려고 <laughs> 손님 안녕하세요. 아, 도와드릴게요. 뭐 말씀하세요. 이렇게 웃는다고. 하지만 그렇게 되면 바뀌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백화점 직원들의 어, 많은 사람들이 그 우울증에 시달린다는 거 아세요? 웃기 싫은데 억지로 웃어야 돼. 집에선 지금 뭐 집안 꼬라지가 말이 아니야. 카드값 갚을 게 막 쌓여 있어. 그런데 딴 손님들 와서 막 즐겁게 물건 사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서 하하하하 웃으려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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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우울증이 생기죠. 그래서 억지로 웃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전 몇몇 회사들한테 꼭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억지로 무슨 친절 교육이다, 미소 교육이다 이런 거 시키지 말라고. 그러면 직원들 정신병만 생긴다고. 그래도 충격에 의해서 사람은 바뀌어요. 저희 아버님도 어, 담배를 꽤 오래 피셨는데요. 충격받고 끊으셨어요. 갑자기 의사 선생님이 아유 이렇게 계속 피시면은 아유 이거 오래 못 사십니다. 그날로 끊으시더라고. 그날로. 근데 사람들이 왜 담배를 못 끊는 줄 알아요? 그런 충격이 이게 당장 오지 않았거든. 한 대 피는데 십오 분씩 수명이 줄어듭니다 얘기해도 에이 뭐 까짓 거 뭐 십오 분 일찍 죽지 뭐, 뭐 이러니까 피는 거예요. 지금 십오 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다고 생각해봐. 요거 한 대 피면 꼴깍 죽어야 되는데 피겠어? 그러니까 사람은 충격에 의해서 확 바뀝니다. 그런데 그렇게 충격을 받고 변하면 좀 부작용이 있어요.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. 두 번째 방법은 야 이게 재밌네. 야 이걸 하니까 좋네. 이걸 스스로 느끼면 바뀝니다. 자, 여러분의 성격을 좋게